제가 우리 금생성불 얘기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금생성불을 내가 얘기를 사홍선원 신도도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한 7, 8할 되는 거야. 맨날 얘기해도 못 알아듣. 그게 어려운 이유가 여러분이 금생성불을 어떻게 할 건지를 여러분이 결정하고 행하지 않는 거라. 여러분 스스로가 결단하고 결정하고 룰을 안 만드는 거라. 내 금생성불은 나는 이거를 금생성불을 목표로 하겠다라는 게 정확하게 안 나오지 못하죠. 여러분이 금생성불 그러잖아. 그러면 저는 뭐냐면 금생에 일단은 내가 인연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내가 마음의 빚이든 물질의 빚이든 세상의 빚이든 인연의 빚이든 다 회향해주고 다음에 못 갚은 것은 갚으러 올 때는 내가 중생몸으로 빚 갚으러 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 부부고 형제고 나라고 국가고 인류고 내가 보살로서 오는 거야. 이제는 내가 어떤 인간 여인으로 오든 남자로 오든 간에 내가 어느 잘난 집에 태어나든 부족한 집에 태어나든 뭐 있는 집에 태어나든 어떤 신앙이 있는 집이든 없는 집이든 재물이 있는 집 없는 집에 태어나든 간에 지혜 있는 집에 없는 집에 태어나든 간에 내가 보살로 온다. 금생으로 인간으로서 업으로 온 건 끝이다. 그게 스님이 금생성불이에요.